거부권 행사하라고 건의해서 대통령 권한대행이 거부하지 않았습니까? 내일 여러분이 대통령으로 민주당의 이재명을 선택해 주시면 민주당이 신속하게 상법 개정해서 이재명이 하루도 지체하지 않고 서명해서 다시는 암소를 샀더니 송아지는 남의 송아지더라 이런 소리 안 나게 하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그리고 명확한 산업, 경제, 기업 정책을 제시하고 강력한 리더십으로 지원하고 투자하고 육성하겠습니다. 첨단 기술산업, 인공지능을 포함한 미래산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기후위기에 대응해서 전 세계의 표준이 된 RE100에 맞추기 위해서 재생에너지 산업을 적극적으로 키우겠습니다. 대한민국이 강점을 가진 문화산업을 대대적으로 지원하고 육성해서 전 세계인들이 한국말로 노래하고 한국 드라마, 영화 보면서 눈물, 콧물 흘리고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한국으로 화장하러 오는 뷰티 산업도 확실하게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들고 계신 이 응원봉으로 상징되는 민주주의의 성지, 이제 그리스 아테나 아고라가 아니라 대한민국 서울 여의도와 광화문으로 민주주의를 보러 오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경제나 주식시장을 다른 나라보다 더 높게 만들기는 어렵겠지만 정상을 벗어나서 이 무능함과 무책임으로 추락해버린 파괴된 비정상 상태를 정상으로 회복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바로 취임하자마자 어떻게 민주당이 집권하면 경제가 살아나는지 민생을 살리는지 바로 추경과 주식시장 정상화를 통해서 확실하게 여러분에게 체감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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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경제 성장의 길을 다시 열고 기회가 부족해서 청춘 남녀들이 편을 갈라 싸우는 그런 세상도 반드시 끝장을 내겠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모든 분야에서 세계인들이 선망하는 그런 선도적인 나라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민들이 편을 갈라 싸우고 혐오하고 증오하도록 방치하지 않겠습니다. 무능한 정권이 실력 없고 국민에게 충성하지 않은 정치 집단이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국민을 편가르고 한쪽 편에 편승해서 다른 편을 소외시키고 배제하는 그런 정치, 분열의 정치, 편가르기, 갈라치기 정치를 절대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국민을 통합하는 대통령의 직무를 충실하게 수행해서 국민들이 작은 차이를 넘어 손을 잡고 함께 나아가는 대통합의 시대, 대통합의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들의 역량을 하나로 모아서 이 위기를 이겨내고 오히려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평화롭고 안전한 민주적인 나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국민 여러분, 희망을 버리지 맙시다. 우리는 위대한 국민입니다. IMF도 금부치를 내다 팔며 극복했고 박근혜의 국정농단도 촛불을 들어 아무것도 없는 맨손으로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총칼을 든 그 군대를 이 아름다운 오색의 응원봉으로 제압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이 빛의 혁명이 완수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반드시 내란의 책임자를 다 찾아내고 진상을 정확하게 규명해서 주요 책임자들을 반드시 문책하고 다시는 이 나라에서 국민이 맡긴 총칼로 국민을 위협하는 이런 내란 사태는 꿈도 꿀 수 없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재명!